이쪽에 적이 있다. 나 공격받고 있어.
확인했다.
모든 것을 밝히리라.
알아들었어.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장전 중.
링이 축소된다.
실드를 충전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연막을 발포한다.
정신없지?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장전 중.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적 쉴드가 깨졌어. 넋이 나가.
이동 중. 발각됐다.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당했다. 쓰러졌어. 적 처치.
장막을 허물어주지. 적 쉴드를 조각냈다.
적처 정확해 정계 신업제 신정업제. 안심해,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자네가 새로운 킬 리더다. 브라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이쪽은 어때?
장막을 허물어주지.
정신없지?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제군들, 조종간 안전서. 여기 적이 있다.
사격 개시. 장전 적을 처치했다. 봐. 넋이 나갔군. 얘.
새로운 킬 리더다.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목표가 쓰러졌다.
장전 중.
이동 중. 발각됐다. 제군들, 적군이 있다.
감시 중이다.
장전 중.
실드.
걱정 마. 나한테 맡겨.
아,
내 실드를 바치리.
발각됐다.
나갔군. 얘 좀 봐.
표적 처치 완료.
다른 분 죽였어. 탈출용 미끼.
공격받고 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분제시켜주마.
잠깐 치료 좀 할게.
실드 충전.
물어라. 아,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장전 이쪽을 정찰한다. 사격당하는 중.
장막을 들추게.
케어 패키지 연기 좀 먹어주지.
물어라. 물어. 아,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쉴드를 충전하는 중.
공격받고 있어.
적을 이쪽으로 이동.
적수의 실드를 파괴했다.
저기 좀비 있을지도 몰라.
수류탄이다. 장전.
연막이다.
아크스타 투척. 실드를 충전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사격 중이다.
수류탄 던져. 여기서 장비를 찾아볼. 를 파괴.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실드 충전 중.
이쪽에 적이다.
잡았다.
장전 중. 적 처치. 넋이 나갔군. 예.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넋이 나갔군. 예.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적 쉴드가 깨졌어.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장전 중.
적들이 서로 회생하고 있다.
이런 맞았잖아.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속임수. 적 쉴드를 부쉈다. 적을 처치한다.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 붙을 준비는 돼 있지.
적 쉴드를 부쉈다. 적 쉴드를 부쉈다.
적 몇 명 쓰러졌어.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쉴드 충전 중.
나쁜 놈 발견.
쉴드를 부쉈어. 사냥감을 찾.
자, 떡밥 쾅 물어라. 아니, 미끼 쾅 물어라.
총격받고 있어.
자,
나 맞았어.
저기 쏜다. 아, 이런 맞았잖아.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시작.
어리 빠지게 만들어주지. 어, 책을 말할 땐 재밌었는데.
총 맞고 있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쉴드 충전 중.
멍청이 하나 쓰러뜨렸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링이 닫힌다. 사십오 초 남았어.
멍청 쉴드를 충전한다. 총 맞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발사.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응? 쉴드를 넋이 나갔군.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다른 군대가 있어요.
속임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적 쉴드에 금.
공격받고 있다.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장전 중. 적 처치.
너클 클러스터 발사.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쉴드를 부쉈다.
장전 적 제압.
치료 중. 별거 아니야.
수리 중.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적 쉴드를 부쉈어요.
총 맞고 있다.
아크스타 공격.
너클 클러스터 공격.
새 수류탄 공격.
실드를 충전한다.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쉴드 충전 중. 물어라! 물어! 더 이상 아이디어도 없는데.
적과 마주쳤어요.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저기 광대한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정신없지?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응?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적 쉴드를 부쉈어요.
너클 클러스터 배치. 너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충전하는 중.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진단
장전 중. 속임수를 쓸 시간이야.
친구, 여기 적이다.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하, 미끼. 적 쉴드가 깨졌어. 적 쉴드가 깨졌어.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
통수 한번 쳐볼까? <laughs> 미끼를 보내겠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목표를 해치웠어. 장전 중.
받고 있다. 신나갔고.
장전 중.
야, 방금 게 마지막이었어. 왔노라, 왔노라. 너 쉴드를 충전하는 중.
더 공격받고 있어.
쓰러졌어. 일어나기
적 쉴드를 부쉈다.
여기 타깃이 있어.
장전 중. 나쁜 소식이야. 쓰러졌어. 적 처치.
장전 중.
나쁜 놈 발견.